몇 년 만에 등산이죠? 우리? 십 년.
십 년인 것 같아. 체감 십 년.
등산.
날라다녔는데.
출발, 우리 승학산.
출발! 고고고! 역시 안경을 얼굴 가리니까 좀 낫네.
나도 내일부터 출근인데. 괜찮겠지? 승학산 길입니다. 둘레길. 아, 이 길이 둘레길인가 보네?
어,
우리는, 어,
둘레길 한 번 가는 길.
아, 일 코스네? 우리는 모르겠어요. 일단 현주의 체력을 보고 아파트 단지길로 출발.
저 동아대학교 너무 예쁘다요.
아,
안녕.
예쁘다.
목줄도 너무 예쁘다.
이거
인사 다 했어? 인사 다 했어?
<laughs> 잘 가.
저정은 뭐 모르겠어. 와, 이거 길이 좋네. 일로 갈까? 데크길로 갈까?
그, 그쪽에는 학교 가는 길. 공원, 공원길. 맞아. 오, 우리는 산길로 가자.
돌길?
어, 어. 상가리 하면 된대. 아, 마- 멧돼지 만날 수 있다고. 요즘 멧돼지 그래.
어, 잘 나오네.
아이폰 십사 시네마틱입니다.
오,
보정이 없지, 대신. 아, 그러니까 자체 뭐라 해야 될까? 필터.
어, 어,
색깔 자체가 시네마틱. 영화 느낌?
좋다.
하지만 어떤 얼굴 피부나 이런 거 보정은 안 됨.
어.
아, 정말. 그러니까 좋구만요.
보건소에서 우리 건강검진 했잖아?
응.
거기에 체중계 올라갔다?
어.
체중계 올라간 거야. 진짜 무섭더라. 과체중입니다. 바로 그 보이스로 있잖아. 어, 진짜 놀래라.
아, 다른 사람들 다 듣게?
막. 그게 유아 전용실이었는데 아무도 없더라고. 각자 개인이 알아서 하는데도 키하고 몸무게 자동으로 재주는데, 그리고 뭐 시력검사도 자유롭게 다 셀프로 어, 하는 데가 있더라고.
아, 아. 자기가 셀프로? 오, 신기하네.
그래서 엄마랑 엄마 세 번, 내 다섯 번 쟀거든?
어.
근데 <laughs> 진짜 어디까지 어깨하고 다 올리고 키를 크게 쫙 늘어보고 척추를 다 올려서 찍었는데 백오십칠이 나오더라고.
어? 나 백오십구 점 육 나왔는데.
거짓이다. 다시 재봐야 된다.
아니다. 정확하게 쟀다. 나는 사람, 사람한테서 쟀어.
이게 살이 쪄서 오그라들었는 거야.
갖고 자동으로 과체중입니다. 이렇게 바로 떠. 목소리가 나와.
기분 안 좋지?
엄마는 정상 체중입니다. 이렇게 나와.
<laughs> 엄마 몇 킬로였는데?
엄마 백오십사 키가 너무 작게 나와대.
아, 작네. 많이 쪼그라들었네.
갖고 엄마 척추까지 어디까지 피라 이래갖고 백오십, 백오십오 킬로까지 나 일 센티미터,
뭐야, 다 난쟁이네. 나 백오십구 점 육 내가 이겼네. <laughs>
일 센티미터까지 올렸다 이래.
나는
엄마 배 찢어지는 줄 알았다.
백오십구 점 육이니까 반올림에서 백육십이라고 하고 다녀도 된다. 신발 신으면 백육십 넘는다.
내 척추하고 날개뼈까지 다 올리, 어디까지 다 올리랬거든. 그래갖고 일 센티미터거든. 일 센티미터 아니다. 한 이 센티미터가 백오십육이었나?
난쟁이들의 반란. 엄마 박정현 키네.
엄마 백오십팔 나왔다. 백오십팔.
어, 작아졌네.
엄마 백오십육 나왔다.
살이 짓누르는갑다.
백오십팔. 와, 예술입니다. 어, 이거 생겼어.
어,
귀하다. 저 보기 힘든데. 주민, 주민, 주민.
시네마틱이 확대가 안 돼.
살킹이 맞다.
와, 가까이 가고 싶은데 뛰질 못하겠다. 힘들어서.
뭐, 우리는 못 잡는다. 아, 뭐, 가끔.
느낌이 쎄, 쎄했겠지.
어? 어.
오, 생각보다 크다.
그니까 살킹이 크다니까. 고양이인가?
살이 좀 쪄 있는데?
이, 절로 갔다, 내려갔다.
민둥민둥해. 파래, 하늘이. 이렇게. 하늘이 엄청 파래요. 아, 지기네. 다 좋다.
어.
어, 머리 날리, 날리다. 엄청나게 다져진 몸이다.
귀엽다, 약간 닭다리 같이, 예쁜 닭다리 같이 생겨가지고.
아, 아, 종아리 진짜, 종아리 알 때문에 그러지.
나? 아니, 아니. 종아리 이제 많이 빠졌네. 근데 이쁘게 알졌네. 예전에는 진짜.
볼록했다, 얘가. 선수, 선수.
입었지요. 추워, 추워. 잠깐만 있어봐. 빵댕이, 빵댕이가 가나이? 지금 몇 시야? 시간이 해충모. 어? 내려와요.
살아있습니다.
등산 완료? 어, 머리 엉망진창이네. 바이.
잘 찍을 수 있도록 오래 살랑살랑한 거 봐라.
이 야, 이 이빨 좀 보자.
많게 알아듣는 거 봐라.
몰라, 지 이름 몰라. 응, 지 이름 알아듣는다.
지 이름 안다.
하지마. 그는 그냥 악센트 때문에 보는 거지.
니도 해봐라, 양 해봐라.
양아.
정말 좋네요. 아, 강력한 셰프예요.
고양이는 지 이름도 몰라도
저 타고 온대. 고양이 갖고 놀고 기겁하는데.
눈물 날 것 같아. 살짝 눈물 흘리신 것 같은데. 아, 이거 맛있는 거 먹을 땐 풍악
열여섯 시간 만에 먹는 첫 끼인가 봐요?
웃음 저절로 나오지 진짜 그다.
어. 이 내, 내 편해졌는갑다, 이제.
그거 갖고 노는 걸 더 좋아한다.
음.